어쩜 얼굴도 그렇게 조그맣고 이쁠까?
흑임자.
이제 그만 주세요, 그만 주세요.
이제 안 줘.
가볼게요.
응. 그래, 남는 것도 없어. 안녕히 계세요. 여기 돈 더 받으세요. 내가 돈 더 놓고 한다.
감사합니다.
더 드실래요?
되세요. 아유, 여기.
응. 네. 나 장사할 때 생각난다. 완전 시골 장터가 그대로 딱 분위기를 그냥 잡고 있네. 5학년 때 쑥갓 팔고 시장에서 살았지.
쑥갓.
안양 중앙시장 딱 똑같네, 중앙시장.
중앙시장.
응. 이런 분위기였어. 그때는 손님도 많고.
가게를 하신 거예요? 아니면 이렇게 노점으로?
아니지, 노점이지, 노점. 노점에서 그냥 다라이 하나 놓고. 난 시장에 오면은 안 깎거든. 왜냐면 내가 장사해봤는데 시장에서 그렇게 깎으면 아 진짜 그거 얼마 본다고 진짜 속상하더라고. 그래서 나는 오히려 나 옛날에도 시장 가서 가끔 장 보면 더 주지 마요, 더 주지 마요. 그리고 돈을 더 주고 와.
선배님은 안 깎고 더 주시잖아요.
응.
저는 깎을 수 있어서 시장을 가요. <laughs> 위치와 생각이 다르니까.
조금 살 수 있고.
조금 살 수 있고 현금 주면서 깎을 수 있고. 근데 저분들도 알아요. 있어서 깎는지 없어서 깎는지. 잘 깎아줘요, 저 같은 애들한테.
그러니까 내가 좀 더 내고 가면 저분들이 깎는 사람, 그러니까 이런 거지. 여기에서 이게 흘려보내는 거지.
오르락 내리락.
그래서 혹시 아 이러면 되겠다.
그런데 아 <clears throat>
혹시 이제 더 주면서 혹시 깎는 사람이 올 수 있으니까 그 사람을 깎아주세요.
제가 더 낼게요. 귀하다.
헉, 그거 좋다.
귀하네요. 정말 힘들어서 깎아달라는 사람 있으면 이만큼 깎아주세요.
그거 감동이겠다. 그거 좋다.
그게 진짜 너무 좋은 기부 문화인 것 같아요.
근데 오히려 걷는 거는.
여행을 떠나며.